이재영 이다영, 이십오, 쌍둥이가 국제배구연맹, 피브으로부터 해외팀에서 뛸 수 있다는 유권 해석을 받았다고 현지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두 자매는 이천이십 이십일 그리스 배구협회 컵대회 챔피언 팍 입단 절차가 마무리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스 신문 포스토는 국제배구연맹은 팍의 이재영 이다영이 받은 처벌은 한국에서만 유효하다고 알렸다. 둘은 선수단에 합류한다고 전했습니다. 피브는 불미스러운 행위로 사회적인 물의를 빚은 국내 선수는 해외 진출 자격을 제한한다는 대한민국 배구협회 국제이적에 관한 규정 제삼 조 이 항이 한국 밖에는 효력이 미치지 않는 징계라고 봤다는 얘기입니다. 터키 스포츠 에이전시칸은 배구 분쟁 십칠 년 경력 변호사 오르한 킬리치칸을 통해 이재영 이다영 관련 유권 해석을 피브에 요청했습니다. 대한민국 배구협회가 이재영 이다영에 대한 국제이적 동의서를 발급하지 않자 대응한 것입니다. 포스토는 피브는 대한민국 배구협회가 동의하지 않아도 이재영 이다영은 자유롭게 계약할 수 있다고 팍에 밝혔다며 덧붙였습니다. 둘은 인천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가 이천이십일 이십이 볼트리그 선수 등록을 포기하면서 에프에이가 됐습니다. 이재영 이다영은 학교폭력 가해자로 드러나 대한민국 배구협회로부터 국가대표 자격을 박탈당했습니다. 협회는 학교폭력을 불미스러운 행위이자 사회적인 물의로 보고 팍 입단에 필요한 국제이적 동의서를 거부해왔습니다.